2022년 고1 모의고사 3월 30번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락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지. 박스 표시. 딱 순서 문제 내기 딱 좋아. 그러니까 순서와 문장 넣기 이 문제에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그런 단락이다. 일단 그거에 가장 1순위로 두고, 두 번째로는 원래 이 어휘 문제가 변형 문제 또 뭐로 잘 나오냐 하면 빈칸 문제로 잘 나와. 그래서 이 단락 같은 경우도 빈칸 문제 충분히 또 나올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순서와 문장 넣기가 제일 좋다는 거, 그거 염두에 두고, 그리고 이 단락을 이제 순서를 생각할 때 전체적인 단락 구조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단락은 전형적으로 배경을 설정해. 배경. 그 배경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어떤 문제점을 제시해. 배경을 설정하는 방법 중에 아주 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문제를 제시한다. 문제점을. 그러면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이 뭐가 된다? 바로 주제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배경에서 이제 문제점이 되는 부분의 핵심을 선생님이 이렇게 하늘색으로 형광펜을 쳤어. 이 부분이 바로 문제제기야. 문제제기. 그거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이렇게 핑크색 부분. 이게 바로 이제 주제문인데 여기서 뭘 제시하냐 하면 해결책으로서 rejection therapy, 바로 거절요법을 이제 고려해라 이러면서 거절요법을 그 해결책으로 제시한 거야. 그러면서 아래쪽에 구체적으로 거절요법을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 배경 설정 어떻게 하는지. 거절은 우리 삶의 일상적인 일부입니다. 자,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can't handle it. 그것을 잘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절은 우리 일상 삶에서 늘 발생하는 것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한 거절을 제대로 처리를 할 수 없대. 그지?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문제점이지, 이렇게 처리를 못한다는 게. 자, 그러면서 for many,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it's so painful. 여기서 it은 뭐 거절이겠지, 거절. 거절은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해놓고 이거 so that절이잖아. So that절에서 이 that절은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절이다. 그러니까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뭐 할 정도로? 그들이 they'd rather 돼 있는데 이거 조동사지. They would rather이다. Would rather. 자, would rather 하면 차라리 뭐 한다. Than 하기보다는 해가지고 여기 than이 나와 있을 거야. 여기 딱 나와 있지. 요게 would rather than 해가지고 조동사 전체적으로 딱 기억을 해야 돼. 그러니까 뭐 할 정도로 그들이 차라리 어떤 것도 전혀 요청하지 않을 정도로. 자, 뭐 하기보다 요청해서 어떤 거절당할 위험을 무릅쓰기보다는.
그러니까 거절은 너무나 고통스럽대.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뭘 요청해가지고 거절당할 위험을 무릅쓰기보다 아예 애초에 요청 자체를 전혀 안 하게 된다는 거야. 거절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런데 그러나, 자, 이런 거 이제 문장 넣기 순서 딱 좋아. 하지만, as the old saying goes, 그 오래된 속담이 말하듯이, 만약 네가 if you don't ask, 요청하지 않는다면 그 답은 항상 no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네가 요청을 하면 예를 들어서 그 답이 yes가 나올 수도 있고 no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런데 요청 자체를 하지 않으면 뭐야? 결과론적으로 그 답은 항상 no가 된다는 거지. 요청을 안 하는데 어떻게 yes란 답을 얻겠니? 바로 그 얘기지. 자, 그러니까 avoiding rejection, 그 거절을 피하는 것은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너의 삶의 많은 측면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아, 그렇겠지. 어? 거절을 회피한다라는 것은 요청 자체를 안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가 원하는 답 yes를 아예 받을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런데 그 모든 것은 일어납니다. 오직 뭐 때문에? You are not tough. 당신이 강인하지 않기 때문에. 자, enough는 항상 형용사나 부사 뒤에 수식이지. 뭐 할 정도로 충분히? 바로 그것을 처리할 정도로 충분히 강인하지 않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일어난다는 거야. 여기서 그것은 당연히 거절이다, 거절. 너가 거절을 처리할 수 있을 정도로 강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인생의 부정적인 측면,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된다 이 얘기야. 자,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자, 이게 바로 문제점을 쫙 제시했잖아. 바로 이러한 이유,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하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뭘 고려해라? 거절요법을 고려해라. 이게 바로 해결책이네. 자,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다? 바로 거절요법을 이용하면 우리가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다 이 얘기겠지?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그 다음에는 무슨 설명을 하겠어? 거절요법이 무엇인지 쫙 설명을 하는 거야. Come up with a request. 자, come up with 알아야 된다. 뭐를 생각해내다 이런 뜻이다. 몰랐으면 꼭 알아야 되는 숙어 표현이야. 그러니까 요청 또는 하나의 활동을 생각해내라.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자, 그런데 요청이나 활동은 주로 뭘 초래한다? 바로 거절을 초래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해석하면 이거지. 주로 거절을 초래하는 그러한 요청이나 또는 활동을 하나 생각해내라는 거야.
자, 그러면 그게 구체적으로 뭐냐? 딱 예시가 나오지. Working in sales. 판매업에서 일하는 것은 one such example. 하나의 그러한 예입니다. 자, 그러니까 거절을 초래하는 그런 요청이나 그런 뭐 활동의 한 예가 뭐다? 바로 영업사원으로 활동하는 것. 판매업에 종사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한 예라는 거야. 자, 왜냐하면 뭐를 팔려고 하면 엄청 퇴짜 맞을 거 아니야. 거절 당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리고 그 다음에 asking for discount. 할인을 요청하는 것. 가게에서 할인을 요청하는 것은 will also work. 또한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게에서 이거 깎아주세요. 이거 하는 것도 거절요법의 또 다른 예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판매업에서 일하는 것이 그 하나의 예라고 여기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또한 이게 이제 문장 넣기 순서 단서가 또 된다는 거야. 이제 가게에서 할인 요청하는 것은 또 다른 예다. 바로 이 얘기가 되는 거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by deliberately. 요거 어휘 꼭 체크를 해야 돼. 밑에 나와 있는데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그 다음에 이거 오형식이다. 너 자신을 환영받게 함에 의해. 야, 너 자신을 환영받게 하겠니? 어? 지금 거절요법을 고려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너 자신을 의도적으로 거절당하게 함에 의해 이게 되겠지. 그래서 이게 rejected가 돼야 되겠지. rejected가. 그래서 어휘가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바로 5번이 답이었다. 그러니까 너 자신을 거절당하게 함에 의해 의도적으로 너는 뭘 한다? You will grow a thicker skin. 너는 더 두꺼운 피부를 기를 것이다. 그러니까 더 두꺼운 피부를 만들 것이다. 이 얘기지. 근데 그 두꺼운 피부, 왜? 얼굴 낯짝이 두꺼워진다 이 얘기야. 그거 어떻게 한다? 허락할 것이다. 이거 오형식이지. 네가 to take on. take on 하면 떠맡다 이런 뜻이거든. 이건 비교급 강조부사. 인생에서 훨씬 더 많은 것을 떠맡도록 허락해 줄 거라는 거야. 이제 낯짝이 두꺼워져서. 자, 따라서 뭐 하면서 이거는 분사구문 들어가 있어. 너를 더 성공하게 만들면서 뭐에 있어서? 바로 호의적이지 않은 그런 상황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너를 더 성공적으로 만들면서 인생에서 훨씬 더 많은 것을 너가 떠맡도록 그렇게 허락해 줄 것이라는 거야. 자, 어떻게 하는 것이? 의도적으로 너가 거절당하게 하는 것에 의해. 그러니까 바로 거절요법을 활용하는 것에 의해. 그러니까 자꾸 의도적으로 한번 퇴짜를 맞아봐라 이 얘기야. 그럼 퇴짜를 자꾸 맞다 보면 어떻게 된다? 낯짝이 두꺼워진다 이 얘기지. 그러면 낯짝이 두꺼워지면 어떻게 되는데? 인생에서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이제 떠맡게 해준대. 자, 뭐 하면서 또 어떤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 그러니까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은 여기서 이제 거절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성공하게 만들어주면서 그래서 결국 인생에서 너가 원하는 것들을 좀 더 많은 것들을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바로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였다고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내용 뭐 잘 따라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그런데 아까 서두에서 했다시피 이 30번 문제 진짜 순서와 문장 넣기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한다. 순서와 문장 넣기. 왜냐하면 이게 딱딱 떨어지거든. 그러나 하면서 바로 앞문장에서 뭐라고 했어? 많은 사람들이 거절당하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아예 요청 자체를 안 한다고 했잖아. 그러나 네가 요청을 안 하면 어떻게 된다? 그 대답은 항상 no이다. 딱딱 떨어지지. 그러면서 두 번째 이제 순서 단서가 될 수 있는 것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러한 이유. 이러한 이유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거지. 어? 네가 그 거절을 감당할 정도로 충분히 강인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안 좋은 부정적인 상황들이 발생하는 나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제 해결책을 이제 제시해 주는 거야. 바로 거절요법을 한번 고려해 봐라. 그지? 자, 그러면서 이제 거절요법으로서 하나의 요청 또는 활동, 그러니까 거절을 초래할 그런 요청 활동을 하는 번 생각해 내라 했는데 그 첫 번째 예로서 나온 게 이제 판매업에서 일하는 것. 그게 그 첫 번째 예라는 거야. 그러면서 두 번째 예로 나온 게 상점에서 할인을 요청하라는 거지. 그래서 이 단서가 되는 게 one such example. 이것도 단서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 예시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또한 하면서 두 번째 예시가 나오니까 이것도 단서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순서 문제 나온다 그러면 yet this reason one such example 바로 이 문장이 나오든지 아니면 also 이 문장이 나오든지 뭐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순서 나올 수 있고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yet for this reason one such example also 이 네 문장은 전체적으로 다 문장 넣기 나올 수 있다. 문장 넣기. 물론 선생님이 이 표시한 문장 바로 앞에 문장 있지. 그 문장이 따로 빠져가지고 문장 넣기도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단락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이제 순서와 문장 넣기 대비를 잘했으면 좋겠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이렇게 순서를 생각할 때 어떻게 해라? 이 단락의 전체적인 흐름을 너희가 머릿속으로 잡아라. 이 단락에서 전체적으로 하는 얘기는 뭐다? 배경 설정이었다. 배경 설정에서 무슨 얘기를 했다? 바로 거절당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전혀 요청을 하지 않는 것이 너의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이게 바로 문제점 제시. 그게 바로 이 단락의 배경 설정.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지? 바로 거절요법 얘기가 나온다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전체적인 흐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순서 문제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빈칸에 추천한다 그러면 빈칸은 어떤 부분이 제일 괜찮냐면 이런 부분 괜찮은 것 같아. 의도적으로 너 자신을 거절당하게 함에 의해 이런 부분들 빈칸 문제도 괜찮다. 그 다음에 선생님이 형광펜 친 부분 중에서도 빈칸 문제는 나올 수 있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제일 마지막 이 부분에서 빈칸 문제 나오기가 제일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30번 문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